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에서 유에프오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기자들이 차기 총리 후보들에게 기자회견에서 유에프오의 존재를 믿느냐라는 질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도대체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요? 아베 총리가 사임 발표 후 새로운 총리 후보들의 기자회견에서 기자들은 각 후보들에게 유에프오 존재를 믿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새로운 총리 후보들을 앉혀놓고 느닷없이 유에프오 질문은 왜 한 것일까요? 이시바 시게루 씨 유에프오 믿는가 질문에 구 분간 열변, 스가 씨는 오십 초, 키시다 씨는 이 분, 심지어는 각 후보들이 유에프오에 대해서 몇 분간 답변했는지에 대한 보도도 나올 정도였습니다. 가까이 가지 않는다, 손을 흔들지 않는다, 만약 유에프오와 조우하면 어떻게 대응? 자위대의 대응 방침도 가까운 시기에 결정. 이 기사를 보면 왜 지금 일본에서 유에프오 이야기에 열을 올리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환상적인 오로라 촬영 중에 비친 수수께끼의 빛, 장소는 남극 근처. 여러 발광체가 상당한 속도로 이동하고 있다. 남미 페루는 그리스도상 뒤에 빛나는 물체가 약간 이동하면서 떠있는 것처럼 보인다. 세계 각지에서 목격이 끊이지 않는다. 그 이름은 유에프오, 미확인 비행 물체다. 이 유에프오를 둘러싸고 일본의 내각에서 의미 있는 발언이 있었다. 유에프오 대응 방침은 곧 나올 예정입니다. 구월 팔일의 회견에서 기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한 고노 방위상. 자위대기가 만일 유에프오를 발견했을 시 촬영 및 보고 절차에 대한 대처 방침을 가까운 시일 내에 결정하겠다고 밝혔다. 미국 해군 조종사가 절규하면서 촬영한 수상한 비행물체 사진을 이천이십 년 사월 미국 국방부가 처음으로 공개했다. 이에 따라 일본 방위성은 유에프오를 발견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지를 검토해왔다. 나는 유에프오를 별로 믿지 않는다. 사월 시점에서 이렇게 말한 고노 장관이었지만 구월 팔일의 회견에서는 최근 괌에서 에스퍼 장관과의 회담에서도 논의한 바 있습니다. 라고 말해 일본은 미국과의 협력하에 유에프오에 대해 대처해 나갈 생각을 강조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는 후쿠시마현 이와키시에서 수수께끼의 비행물체가 포착됐다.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엄청난 속도로 이동하고 있는 이 빛의 정체는 지금도 알 수 없다. 이 사진은 후쿠시마시에 핀 벚나무 앞에서 촬영된 사진이다. 흰 구름 속에 떠있는 검은 물체를 확대해보면 원반처럼 보이기도 한다. 정체불명의 물체가 상공을 비행하는 것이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가능성도 있다. 우리는 이러한 수수께끼의 비행물체를 발견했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도호쿠대학 항공우주공학 쿠아하라 토시노리 교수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당연한 말입니다만 접근하지 않는다. 낙하해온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만지지 않는다. 비행물체의 정찰 목적으로 관측 장비가 탑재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손 흔들기 등 적극적으로 자신이 있는 곳을 알리는 행위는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미확인 비행 물체는 미확인 군사기밀 물체일지도 모른다. 팔월에 미국 국방부도 미군의 항공기 등에 위험을 끼칠 우려가 있다는 이유로 유에프오를 조사하는 특별팀을 창설했다. 이러한 움직임은 전 세계의 추세로 보여진다. 유에프오라는 타이틀을 걸고 외계 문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중심 내용은 다른 데 있습니다.
진짜다. 고노방위상 유에프오 대처 방침 곧 발표. 미일 협력 연구가 획기적인 소식입니다. 구월 십일 기사에서는 고노방위상이 곧 유에프오 대처 방침을 발표할 것이라며 매우 긍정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국방부는 현재 유에프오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방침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에스퍼 국방장관과 고노방위상이 유에프오에 대해서 대화가 오갔고 그 결과 미군과 자위대가 유에프오 대처에 협력해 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외계의 유에프오 이야기지만 본질적으로는 군사력 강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경우 유에프오 목격 사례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유에프오가 미사일이나 드론과 흡사한 모양을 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미 해군은 유에프오로 보이는 물체를 대부분 미국의 안전과 안보를 위협할 수 있는 드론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경우 그 목적이 다른 데 있어 보입니다. 유에프오가 일본 영공을 침범할 경우 자위대를 출동시킬 의향이 있는가라는 기자의 질문에 스가 장관은 뭔가 확실히 답하기 곤란한 듯이 글쎄 어쨌든 자위대는 경계시킬 겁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고노방위상은 곧 대응 방침을 발표하겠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일본도 미국처럼 유에프오를 일본의 안보와 안전을 위협하는 존재로 간주하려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일본 자민당 내에서는 일본이 상대방 영역에서도 탄도 및 기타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는 것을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적기지 공격 능력 추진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적기지 공격 능력은 탄도미사일 발사 시설 등 타국의 기지를 공격기나 순항 크루즈 미사일 등으로 공격해 파괴하는 능력입니다. 일본이 공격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 공격이 실행되기 직전에 적기지를 타격해 무력화한다는 발상입니다. 일본의 정치권은 북한과 중국의 군사적 위험이 커진 점을 거론하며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의 선제 공격을 사실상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따라서 일본이 적기지 공격 능력을 보유하는 것은 한반도 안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고노타로 방위상은 한국의 이해를 얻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에 일본의 영토를 방위하는 것인데 왜 한국의 양해가 필요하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엔에이치케이가 팔월 일본 유권자를 상대로 실시한 전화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오십 퍼센트는 상대의 영역 안에서도 공격을 저지하는 능력 보유에 찬성한다고 답했고 보유 반대 의견은 이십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상대의 영역 안에서 공격을 저지하는 능력은 적기지 공격 능력의 새로운 표현입니다. 자민당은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가 선제 공격을 위한 것이라는 논란을 피하기 위한 대안으로 상대 영역 내에서 탄도미사일 등을 저지하는 능력 등으로 표현 방법을 바꾼 것입니다.
모호한 명칭과 질문을 통해서 국민들의 지지를 끌어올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일본은 현재 엄청난 규모로 국방력 증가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헬기 모함인 일만 구천 톤급 휴가함과 이세함을 운영 중인 일본은 이만 칠천 톤급 다목적 구축함인 이즈모함과 가가함 두 척을 이천이십삼 년까지 에프 삼십오비를 함재기로 하는 경항모를 개조할 방침에 있습니다. 호쇼라는 오만 톤급 항공모함도 건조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배치 중단을 결정한 이지스 쇼어 대안으로 탄도미사일 요격에 특화한 전용함 건조를 추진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현재 해상자위대 자위관 사만 삼천여 명을 이천 명 증원해 수년 내 사만 오천 명 규모로 늘리는 계획도 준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첨단 무기를 앞세워 병력을 줄이는 세계적 추세를 감안하면 이례적 행보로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스가 총리는 구일 기자회견에서 팔 일 티비에스의 프로그램에서 자위대의 존재가 헌법에서 부정되고 있다고 발언한 것에 대해 자위대를 위헌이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다는 취지로 한 말이었다. 일부의 국민에게 오해를 불렀을지도 모르겠다고 사죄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을 방어하기 위한 최소한의 실력 조치로서 자위대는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는 것이 정부의 공식적인 견해다라며 설명했습니다. 스가는 팔 일 방송에서 헌법 개정과 관련해서 자위대는 재해시에는 빠르게 출동해 제대로 대응하고 환영받고 있다. 그러한 자위대의 존재가 헌법에서 부정되고 있는데 헌법 개정을 통해 자위대의 존재를 포함시켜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일본에서 불고 있는 유에프오 열풍이 결국에는 헌법 구조 개헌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네요. 이와 관련된 일본인들의 반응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프오 대책을 진지하게 논의함으로써 최근에 있었던 것과 같은 정체불명의 기구를 놓치지 않도록 해주기 바란다. 미국에서의 유에프오는 미확인 물체다. 외계 생명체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의 스텔스 무기이거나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비행 물체도 포함된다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얼마 전 드론과 같은 기계가 달린 하얗고 알 수 없는 구체가 화제가 됐습니다. 미국에서도 비슷한 것이 확인된 것 같군요. 이와 같은 경우에 대응하는 것도 정해두지 않으면 안 되는 걸까? 만약 외계인과 전쟁이 벌어진다면 인류는 스스로 우주여행을 하고 외계인을 발견할 만한 과학력을 아직 갖고 있지 않다. 외계인이 지구까지 온 시점에서 이미 외계인의 과학력이 더 높다. 싸워봤자 승산은 없다. 이십 년도 더 전에 유에프오 토론 프로그램의 공개 녹화에 제 지인이 갔습니다. 유에프오 긍정파, 부정파의 격론이 오고 가는 가운데 긍정파의 연구자가 실은 이 중에서도 외계인이 섞여 있습니다. 라면서 나의 지인을 지명했습니다. 나중에 친구에게 너 외계인이야? 라고 물었더니 강하게 부정하더군요. 그는 평범하게 국수 가게를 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를 보더라도 일부러 다른 나라와 별로 행동 범위를 넓혀가는 목적은 영토 확장이나 자원 조달 또는 이를 위한 조사라는 상황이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유에프오가 지구에 와 있다고 해도 결코 우호적인 입장에서 오고 있다고는 생각되지 않는다. 기사의 내용을 살펴보면 유에프오 얘기를 하면서 자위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것 좀 국방력 강화해야 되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어떠한 미확인 비행 물체에 대해서 자위대가 출동을 해서 극 즉각적으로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하는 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댓글들은 미확인 비행 물체 외계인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있네요. 아무래도 이거는 일본인들이 순수한 건지 아니면 멍청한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